최고위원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 사십칠 점 일삼 퍼센트, 김문수와 이준석 오십일 점 오 퍼센트, 내란이 판을 쳐도 과반을 넘기지 못하는 서울의 보수 현실. 민주당에서 그 누가 나와도 내년 서울시장은 어려운 건가? 한강에 세금 먹는 하마는 계속 자랄 수밖에 없는 건가 싶었습니다. 서울시장에 출마하겠다는 민주당 분들 다들 훌륭하고 경기도에서 출마하면 무조건 당선될 텐데 여하튼 보수층에서도 득표력이 있어야 서울을 가져올 수 있겠다는 생각에 전현희 최고위원을 눈여겨봅니다. 치과의사 출신의 사시 합격, 변호사, 거기에 영남 출신, 보수표를 흡수할 수 있는 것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좋아하는 이재명 대통령과 통하는 신의, 의리 뿐만 아니라 강남에서 오십일 퍼센트 넘는 득표로 국회의원에 당선됐고 낙선일 때도 사십칠 퍼센트가 넘었죠. 한명숙 총리가 이십오 개 구 중 이십이 개 구에서 이기고 강남 삼 구에서 큰 표차로 져서 오세훈에게 서울시장에 헌납했던 사실. 지금은 그때보다 조건은 더 안 좋고요. 그래서 전현희 최고위원을 관심 있게 보자고 제안합니다. 저는 민주가 국힘 내란을 서울에서 반드시 이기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